왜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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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자리도 잡기도 전에 시작했잖아요, 지금.
상호작용 눌러서 그런 거 아니야?
예.
이건 좀,
그래도 잡았네.
어.
와, 뭐 그래도 이 <laughs> 뭐야, 너무 잘하잖아. 애들 화났다. 이제 조금 화 게이지.
효글이 형 말이 무색하게 그냥 다 잘라버렸어. 자리도 안 잡았는데 다 잡아버렸다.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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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아니. 내려가야 되지 않나, 이제?
이거 뒤에 어차피 힐러들 못 따라왔어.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힐러들 못 따라왔어. 아나 못 따라왔어. 앞라인 먹으면 돼.
아, 맞네.
왼쪽 방에 있거든, 아나 계속. 계속 시그마가 봐주면 못 와. 우리가 보러 가지.
아,
아나. 숨었나? 저쪽에 있다니까.
와, 근데 투방,
맥크리 싸움 뒤, 아, 우리 거구나.
투방 진짜 견고하다.
와, 풀링 시간만 너무 짧았는데?
와,
투방이 좀 역겨운 조합이긴 해.
오리사 기다리고 있어. 좋아, 좋아. 계속 변태 같은 짓만 하네. 와, 다 막았네.
아, 까비.
봐봐, 얘는 항상 뒤에 있다고. 상대가 다 몰라. 용검 타겠다. 뒤에 없구나, 아나. 자탄에 묶일 것 같은데. 오른쪽 맥크리. 오, 뭐야. 뭐, 뭐야. 뭐, 신출 기물. 어이구, 어이구, 죽겠다.
진행.
나는, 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와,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나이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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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오리사 시프트 진짜 사기.
야, 맥크리 잘하는 애들 특징. 저거 맨날 저렇게 쓰.
장전용으로.
오, 할만한데. 잘 버텼네.
까비.
맥크리를 빨리 잡았어야 돼. 겐지가 용검 키고 맥크리 보러 가지.
근데 마크는 있을 것 같은데? 아니구나, 없구나.
안 돼. 아쉽다.
아, 근데 내 투방은 한타 한 번만 이기면은
오래, 오래 막았다.
시간이.
이게 투방이 템포가 엄청 느려가지고 한타를 한 번만 이겨도 이, 삼 분씩 그렇게 빼먹을 수 있어가지고 일, 이 분씩.
자리야, 쏘고 주자. 녹화됐다. 뒤에 봐주고 있다.
저기도 있어.
그럼 일 층은?
하이까비.
아, 그냥 이 층 안 주려고? 그런 건가?
불사에. 어, 필인데 나이스.
어, 나이스.
근데 탱커가 없다.
어, 아이고, 죽었다.
불사도 없어. 불사랑 랠리 필요해. 어우, 아프다.
아, 이거 잘못하면 뚫리겠는데? 어? 민구 용검, 홍검 있나?
콩 없어. 아나가 없어, 우리.
아, 맞다.
그냥 맞아.
보다, 아, 아깝다.
뭐야, 이거 풀링 왜 안 돼?
그니까. 어, 그래도? 나이스.
오케이.
방금 맥크리 끌리는 거 아니었어, 풀링?
모르겠어.
왜 안 돼?
근데,
못 봤어, 나 저거.
그러니까 맥크리한테 선이 갔는데, 끌 때 사라졌어.
그니까.
벽으로 숨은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거리가 딸려가지고.
아니야, 바로 앞에 있었는데, 풀링.
아니야, 거리가 딸렸어.
여기 맥 있어?
거리가, 아, 이게 안 닿는다고?
어,
아닐걸?
아, 끌걸? 숨을 데가 없잖아. 저 가로등 뒤에 숨는다고.
그니까.
그건 좀, 너무 레전드인데?
아, 이 층을 단단하게. 오, 맥클 좋았다. 저거만 조심하면 되겠다.
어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 뭐 나이스 헤드.
힐 밴인데? 살려나? 탱커를 다 몰아내는 거. 오, 오! 이제 프리 딜.
오, 와, 진짜 프리드. 나이스.
다리 하나.
어, 근데 이거 화물 되나, 이거 홀딩?
아, 근데 비빌 사람이 없다.
어.
오,
아이고, 아깝다.
저기 자리야님 잘하신다. 삐양님? 오, 야, 이거 너무 뜨거운데, 노트북? 꺼야 되나?
또 겐지고.
뭐야, 이거 영어네? 외국어네?
이거 겐지공 다 탔. 어, 다리야.
어, 자자, 자자. 안 되겠다. 어?
아이고, 나이스 불사.
그 자탄 뺐는데?
다 쓸 것 같았어, 근데.
산다고?
까비.
아, 아깝다. 싸게 뺐는데? 아, 근데,
그래서,
어. 근데 상대가 유리하면 고는 거니까. 이거는 뭐, 응, 잘했어.
다리?
어, 뭐야?
와, <laughs> 마지막에. 아.